네, 육 학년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수학교과서 구십이 쪽과 구십삼 쪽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단원입니다. 원의 넓이에 대해서 배우는 단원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번 단원에 배울 정말 중요한 거 몇 가지를 얘기해 줄게요. 우리는 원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배울 거고요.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배울 거고, 원의 둘레길이 누가 더 긴지 비교하고 원의 넓이, 어떤 원이 더 넓은지 이런 것들을 또 비교를 할 겁니다. 그 중에서 처음으로 배우는 것이 바로 원의 둘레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여러분, 선생님이 간단한 퀴즈를 낼게요. 자, 이런 직선이랑 이런 곡선 중에 누가 더 길까요? 일 번이 길까요? 이 번이 길까요? 누가 더 길어요? 이 번이 길겠죠. 왜요? 구부려진 거를 펴면 더 길 테니까. 자, 많이 구부러져 있으면 여러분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그럼 조금 덜 구부려 볼게요. 자, 이게 일 번. 어, 이게 이 번. 이때는 누가 더 길죠? 이때에도 이 번이 더 길죠. 구부려진 거는 펴면 더 길어지니까요. 요 개념을 아시면, 요것을 아시면 원의 둘레를 조금 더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구십이 쪽의 그림을 한번 볼게요. 슬기와 지혜가 놀이동산에서 대관람차를 보았습니다. 원의 둘레를 알아봅시다. 참, 저 놀이기구를 보고 저 둘레를 궁금해하다니 말도 안 되는 친구들이네요. 대관람차를 타고 한 바퀴 움직인 거리는, 즉 이 원의 둘레는 얼마일까? 라고 슬기가 말하자 지혜가 대답합니다. 대관람차가 원 모양이니까 원의 둘레를 구해야 할 것 같아. 그렇겠지. 자, 참고로 우리가 옛날에 배운 내용 중에 요 원의 가운데는 원의 중심이라고 배웠고, 원의 중심에서부터 원 끝까지의 거리는 반지름. 자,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은 지름이라고 배웠었습니다. 옛날에 배운 게 새록새록 기억이 나기를 바라네요. 여기 아래 써있죠. 대관람차가 원 모양인데 원의 가운데, 즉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두고 원의 중심에서부터 원 표면까지 쭉 가는 요 거리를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하고, 반지름이 두 배가 되는 가로지르는 긴 선을 지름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새롭게 배울 개념은 뭐라고요? 반지름도 지름도 아닌 누구? 원의 둘레.
여러분, 우리가 원의 둘레를 만약에 실생활에서 재려고 하면 어떻게 잴 수 있을까요? 얘는 구부려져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잴 수 있을까? 일반 자로는 재기가 어렵겠죠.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줄자로, 구부려지는 줄자로 이렇게 감았다가 이 줄자를 쏙 펴면 구부려져 있던 것이 줄자로 쏙 펴지면서 긴 길이가 나오겠죠. 그쵸? 우리가 이 방법을, 구하는 방법을 안다면 참 좋을 텐데 말이에요. 자, 그럼 우리 교과서에 있는 이 내용이 한번 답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관람차에서 볼 수 있는 원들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대관람차에 원이 아 여러 개 있구나. 보세요. 가운데 원, 중간 원, 바깥 원 이렇게 여러 개 있죠. 이 원들의 공통점과 차이점 뭐가 있을까? 한번 간단히 써볼까요? 크기가 다릅니다. 크기가 일단 다르지. 자, 그리고 공통점이 있다면 반지름과 지름이 있다는 것 정도? 반지름과 지름이 있습니다. 물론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반지름도 지름도 원마다 모두 다르겠죠? 공통점과 차이점을 써보라고 했으니까 뭐 내가 찾을 수 있는 만큼 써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 좀 중요한 질문. 원의 지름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지름은 뭐를 지나가야 돼요? 원의 중심을 지나가야겠죠. 그쵸? 원을 원 위에 두 점을 원 위에 두 점을 아무거나 이은 선분 중에서 뭘 지나가야 한다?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입니다. 자, 선은 선인데 뭘 지나야 된다고? 원의 중심을 지나가야 한다. 원의 중심. 아무 선이나 다 지나가면 안 되고 원의 가운데 이 중심을 반드시 지나는 선분을 우리가 지름이라고 하죠. 그쵸? 지름. 지름 정도는 우리가 자를 대면 쉽게 잴 수 있습니다만 원의 둘레를 재려면 조금 복잡해지겠네요. 아직까지는.
요거까지 우리가 일단 아는 만큼 내용을 써봤습니다. 자, 우리가 새롭게 배우는 건요. 지름도 반지름도 아닌, 어, 바뀌었네. 미안해요. 구십이 쪽 아래에 써있는 원의 둘레입니다. 우리는 지름이나 반지름이나 원의 중심이라는 개념은 알지만 둘레, 바로 원주에 대해서는 처음 배웁니다. 읽어볼까요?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원주. 강원도에도 원주라는 지명이 있는데 이름이 같네요. 여기서 원주는 원의 둘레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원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의 제목이 원주와 지름의 관계잖아요. 그쵸? 원주가 뭔지는 배웠는데 지름이랑은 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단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한다는 건 알겠어. 다음으로 넘어가서 구십삼 쪽을 한번 봐주세요. 구십삼 쪽을 보니까 이번에는 원 가득 정육각형을 그려놨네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정육각형의 둘레를 통해 원의 둘레를 대충 알아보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똑같지는 않겠지만 조금 비슷하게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중에서 정육각형의 둘레를 수직선에 표시해 보라고 했는데, 자, 지금 원 가득 정육각형을 최대한 크게 그려놨죠. 그쵸? 크게 그려놨는데 이 중에서 여기 초록색으로 된 선분이 뭐예요? 반지름이잖아요. 반지름, 그쵸? 얘가 지금 반지름이고 이게 정육각형이라는 소리는 여기에 지금 실선이든 점선이든 되어 있는 모든 선의 길이가 같다는 뜻이죠. 이 말은 내가 요 반지름의 길이를 일 센티미터라고 했을 때 정확하게 원의 둘레까지는 모르더라도 뭐 정도는 알 수 있어? 이 정육각형의 둘레까지는 알 수 있겠죠. 자, 반지름이 몇 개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지름의 여섯 배 정도로 원의 둘레를 추측할 수 있는 거야. 물론 얘보다 길겠지만. 일단 여기서부터 답을 써보죠. 정육각형의 둘레는 원의 반지름의 몇 배? 여섯 배. 왜? 반지름의 길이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를 한 게 이 정육각형의 둘레니까.
자, 그쵸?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문제가 바뀌었죠? 지름의 몇 배니에요? 자, 지름은 뭐예요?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니까 반지름으로 여섯 배가 되려면 지름으로는 세 배면 충분하겠죠. 자, 헷갈리면 위에 수직선에 표시하겠습니다. 지금 반지름이 일인데 정육각형의 둘레는 반지름으로 치면 이만큼이야. 반지름의 여섯 배면 지름의 몇 배야? 한 번, 두 번, 세 번. 지름으로 치면 세 배라는 거예요. 일단 대충 반지름과 지름과 정육각형의 둘레까지는 우리가 구했어. 자, 그런데 여기서 뭘 물어보냐면 너가 정육각형까지는 선분인 것처럼 구했지만 사실 원주, 원의 진짜 둘레랑 비교하면 누가 더 길 것 같니? 여러분, 아까 선생님이 너 직선이랑 곡선 중에 누가 더 길어? 라고 물어봤죠. 누가 더 길어요? 곡선이 길지. 왜? 구부렸던 걸 펴면 조금 더 늘어날 테니까. 그럼 보세요. 정육각형의 둘레는 완전한 선분으로 되어 있고 원의 둘레는 말 그대로 전체가 곡선이에요. 누가 더 길겠습니까? 이 곡선으로 되어 있는 고무줄을 쫙 펴면 직선으로 된 정육각형보다 더 길지 않을까요? 다시 원의 둘레라는 거는 곡선, 정육각형의 둘레라는 거는 원 안에 들어가 있는 선분들의 길이의 합. 원주가 정육각형보다는 이 굽어진 곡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길 것입니다. 요렇게 부등호로 원주가 조금 더 길 것 같다라고 표시를 해주세요. 됐나요? 원주와 정육각형의 둘레를 비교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이번에는 정사각형의 둘레를 수직선에 표시해 보라고 하네요. 위에랑 차이점이 있다면 정육각형은 원 안에 들어가 있었고요. 정사각형은 원 밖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번엔 원 밖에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원의 지름은 이렇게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 기준으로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만큼이죠. 그러면 정사각형 둘레는 원의 지름의 몇 배? 하나, 둘, 셋, 넷. 사면을 둘러싸야 하므로 네 배가 되겠죠.
자, 요 경우에는 이 원보다 원을 둘러싸고 있는 정사각형이 크므로 누가 더 길겠어요? 이 경우에는 정사각형 둘레가 더 길겠지. 원보다 밖에 있는 겉테두리만큼이니까. 자, 이해가 되나요? 아까 위에서는 요 정육각형이 원보다 안쪽에 있었어. 안쪽에 있는 애들이었어. 그런데 이번에는 오, 이상하게 그렸네. 자, 이번에는 정말 이상한데? 됐다. 자, 이번에는 정사각형이 원 바깥에 있어. 요렇게. 이 차이예요. 그럼 이 중에서 제일 긴 거는 정사각형이고 그 다음 긴 거는 원이고 제일 짧은 것은 정육각형의 변의 길이다 라는 게 이렇게 순서대로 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원 안에 들어가 있는 정육각형의 변의 길이 합이 제일 작고 그 다음 원, 그 다음에는 원을 둘러싸고 있는 이 사각형의 길이가 제일 길다. 이렇게 한번 크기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글로 써보면 원 안에 있는 정육각형의 둘레보다는 원주가 길고 원주보다는 정사각형의 둘레가 더 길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한번 나타내 봤고요. 수직선에도 표시해보면 이 정사각형 바깥에 있는 애는 지름의 하나, 둘, 셋, 네 배니까 약 팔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쵸? 자, 위에 우리가 원 안에 있는 정육각형이랑 원 바깥에 있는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대충 원의 둘레가 뭐랑 뭐 사이에 있을까 짐작을 해봤는데 원 안에 있는 정육각형의 둘레는 육이었고 원 바깥에 있는 정사각형의 길이는 팔이니까 요 원의 둘레는 원의 둘레, 즉 원주는 정육각형 육 센티미터보다는 길고 정사각형 팔 센티미터보다는 짧은 요 중간 어딘가의 숫자일 거다라고 우리가 대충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육 센티미터보다는 길고 팔 센티미터보다는 짧겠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우리가 짐작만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래는 센티미터가 아니라 몇 배, 몇 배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들어갈 말도 사실 위에서 찾을 수 있지만 그림을 보고 정리를 해볼게요. 자, 원주란 뭐다? 원의 둘레다. 이 원의 둘레라는 거는 지름의 몇 배보다 길고 몇 배보다 짧아? 자, 요거 아까 지름의 몇 배라고 하기 전에 반지름의 몇 배였더라? 정육각형의 변의 길이 반지름 곱하기 여섯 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였으니까 지름에다가 비하면 세 배 정도겠죠. 자, 지름의 세 배. 정육각형의 길이보다는 변의 길이 합보다는 길고 몇 배보다는 짧다? 이 정육각형 다음 원 다음 가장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길이보다 짧다고 하니까 지름의 네 배보다는 짧습니다 라고 쓰면 되겠네요. 자, 다시 원주는 지름의 세 배보다는 길고 지름의 네 배보다는 짧습니다. 왜? 아까 이 원주가 정육각형의 길이 육 센티미터보다는 길고, 자, 정사각형의 변의 길이에요. 팔 센티미터보다는 짧다고 했으므로, 육보다 길고 팔보다 짧다고 했으므로 지름의 세 배보다는 길고 네 배보다는 짧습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 우리가 이 원의 둘레를 구하고 싶은데 아직 그 방법을 몰라서 원 안에다가 정육각형도 그려보고 원 밖에다가 직사각형도 그려봤어. 자, 그랬더니 원 안에 있는 정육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반지름이랑 똑같으니까 이 정육각형의 변의 길이 합은 반지름 곱하기 육, 즉 지름 곱하기 세 배 정도 되고, 이 사각형은 지름 곱하기 네 배 정도 된다는 거지. 자, 그랬는데 계산을 해본 결과 이 원주라는 애가 정육각형의 길이보다는 길고 겉을 둘러싸는 정사각형의 길이보다는 짧으니까 지름의 세 배인 정육각형의 길이 변의 길이 합보다는 길고 정사각형 이 지름의 네 배인 정사각형의 길이보다는 짧았을 거다. 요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다라는 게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교과서 구십이 쪽과 구십삼 쪽을 통해서 배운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익힘책을 통해서 또 복습을 할 거니까 이번 시간에 다 이해가 되지 않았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힘내서 이어서 공부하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